안녕하세요. 공포학과 M교수입니다. 요즘 길을 걸어가다가 사람을 붙잡고 납량 특집을 하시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모른다고 하거나 기억난다라고 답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많을 겁니다. 그럼 잠깐 추억을 되살려볼까요? 납량, 여름철에 더위를 피하여 서늘한 기운을 느낌, 즉 오싹함으로 시원함을 느낀다 라는 뜻으로 2010년대 중후반만 돼도 여름철만 되면 드라마, 예능, 영화판에서는 너도 나도 납량 특집을 내걸고 무서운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2000년대 전에는 전설의 고향, 토요미스테리 극장, 이야기 속으로 같이 매주 공포를 다루는 프로그램이 정규 편성이 됐었고, 2000년대에는 매년 여름만 되면 드라마부터 시작해 예능 프로까지 납량 특집 방송을 내보냈었죠. 뿐만 아니라 한국 공포영화도 극장가에서 자주 개봉했었고, 당시 호러퀸이라는 단어가 있을 만큼 대중들의 관심이 많았었죠. 이 외에도 케이블 TV에서도 무속인들을 모아 퇴마 행위를 하는 프로도 있었고, 연예인들의 무서운 이야기를 다루는 프로그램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여러분, 작년에 개봉한 한국 공포영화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있으신가요? 혹은 납량특집 예능이나 공포 드라마를 본 기억이 있으신가요? 물론 간혹 납량특집을 내보내는 프로도 있었지만 예전과 비교하면 거의 없어진 수준으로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럼 그 이유는 대체 뭘까요? 요즘은 왜 납량특집 방송을 안 만드냐? 라는 질문에 방송가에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머리를 풀어헤친 귀신이 예전처럼 공포감을 주지 않는다. 엑소시즘을 다루기에는 한국 정서와 맞지 않아 어렵고, 높아진 시청자들의 수준에 맞추려면 CG 기술을 잘 구사해야 하며 그만큼 제작비도 비싸다. 쉽게 말해 방송 효율이 낮아졌고 효율을 높이기 위한 품이 많이 든다는 뜻이죠. 또 다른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오싹함이 아닌 잔인함에서 공포감을 더 느낀다는 것이죠. 쉽게 말해 귀신보다 사람을 더 무서워한다는 것입니다. 사회적이고 종교적인 그리고 미제 사건같이 미스터리한 이야기에서 공포감을 더 느낀다는 거죠. 사실 저는 그것이 알고 싶다를 비교적 최근에 알았습니다. 예전에만 해도 사람들이 잘 알고 싶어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보고 거기서 느껴지는 그 인간적인 공포에 더 끌리게 된다는 거죠. 물론 아직도 귀신처럼 초현실적인 공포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납량 특집은 어떻게 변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스터리 스릴러로 관심이 옮겨졌기 때문에 한국에는 그것이 알고 싶다, 끝까지 간다 처럼 한국형 미스터리 방송들이 편성이 되었고, 미국, 영국, 일본에서 제작한 스릴러 드라마를 즐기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두 번째, 한국 공포영화 제작 횟수가 정말 현저히 줄었습니다. 작년에 개봉한 한국 공포영화 하면 떠오르는 게 없으실 거예요, 아마. 극장가에 한국 공포영화가 줄어든 만큼 외국 공포영화가 많이 들어왔고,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조금 더 대중화된 외국 공포영화를 많이들 즐기십니다. 세 번째, 공포를 찾을 곳이 이전보다 더 많아졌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채널만 해도 공포만 전문적으로 다루는 공포학과죠. 이 외에도 SNS의 발달로 수많은 공포 채널들을 자유롭게 보실 수 있습니다. 또 공포 웹툰처럼 휴대폰으로 간편하게 귀신 이야기를 볼 수도 있고, 방탈출 카페처럼 직접 가서 공포를 체험하는 공간들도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보고 나니 사실 조금 아쉬운 점들이 많습니다. 여름은 공포! 라는 수식어가 사라지고 있고 그만큼 대중적으로 즐길 거리가 줄어들었다는 뜻인데요. 이건 공포학과의 또 다른 목표라고 생각하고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납량특집이 없어졌다면 1년 365일을 납량특집으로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아무튼 열심히 할게요. 자, 이 영상은 박사과정 콘텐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이 굉장히 저한테는 궁금합니다. 납량특집이 없어진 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도 좋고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지 그런 것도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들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치 보지 마시고 빨리 공포학과에 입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누구든 언제든 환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갑니다.